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냉전이 한창이던 시기, 전 세계 각국은 차세대 전차 개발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도 전차의 역할은 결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쟁의 교훈은 전차가 앞으로의 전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었고, 미국 역시 이에 맞는 신형 전차 개발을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T 육십일 경전차였습니다. T 육십일은 엠 이십사 채피와 엠 사십일 워커 불독 같은 기존 경전차의 뒤를 잇기 위해 설계된 실험적인 차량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이 직면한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기존의 경전차들은 기동성은 뛰어났지만 점점 강력해지는 소련의 전차들과 맞서기에는 화력이 부족했고, 반대로 중형전차나 전투 중량이 무거운 전차들은 기동성과 전략적 이동성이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가볍지만 화력과 방호력을 일정 부분 보완할 수 있는 새로운 세대의 경전차가 필요했습니다. T 육십일은 이런 요구를 바탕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전차는 약 이십 톤급의 비교적 가벼운 차체를 가지고 있었지만 당시로서는 상당히 진보적인 장비들을 적용했습니다. 기본 무장은 칠십육 밀리미터 포로, 이는 엠 사십일 워커 불독의 화기를 기반으로 했으나 사격 통제와 탄약 운용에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대전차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새로운 포탄 개발과 병행이 추진되었고, 필요할 경우 대전차 미사일을 결합하는 구상도 있었습니다. T 육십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당시 실험적으로 시도되던 새로운 차체 구조였습니다. 단순히 무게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장갑 배치를 효율적으로 바꿔서 방호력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정면 장갑은 경전차 치고는 꽤 두꺼운 편이었지만 무겁지 않게 설계의 속도와 기동성을 유지했습니다. 또한 신형 엔진을 탑재해 험지 주행 성능을 강화했고, 전략적 기동성을 위해 항공 수송도 염두에 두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 어디에서든 신속히 병력을 투입할 수 있는 전략을 원했기에 씨 일삼공 같은 수송기로 공중수송이 가능한 전차가 필요했습니다. T 육십일은 바로 이 개념을 충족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전차가 직면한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냉전기의 전차 경쟁은 매우 치열했고 기술 발전 속도 또한 빨랐습니다. 소련은 이미 강력한 티 오십사와 티 오십오 전차를 실전 배치했으며 점점 더 강력